안녕하십니까. 에듀윌 공인중개사 부동산세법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정낙일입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취득세 지난번에 일 강을 했고요. 어, 오늘은 두 번째인데 취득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취득세 자주 출제되는 기출문제를 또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이십일 번부터 문제를 나갔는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이십 번까지 풀었기 때문에 오늘은 번호를 이십일 번으로 했습니다. 자, 상속으로 인한 농지 취득에 대한 취득세 표준세율은 천분의 이십삼이다. 자, 여기서 취득 원인이 상속을 받았는데 어떤 물건을 상속받았다? 농지입니다. 그러면 농지를 상속받으면 천분의 이십삼이다. 오엑스. 자, 오가 되겠죠. 자, 천분의 이십삼으로 표현이 맞고요. 자, 이십이 번입니다. 영리법인이 공유수면을 매립하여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 대한 취득세 표준세율은 천분의 이십삼이다. 오엑스. 자, X네요. 자, 여기 나오는 게 공유수면을 매립했습니다. 그러면 공유수면을 매립해서 농지가 됐든 토지가 됐든 공유수면 매립은 무슨 취득이다? 그렇죠. 원시취득입니다. 원시취득에 대한 표준세율은요, 천분의 몇으로 한다? 이십팔입니다. 천분의 이십팔 이렇게 나와야지. 이 공유수면을 매립해서 농지든 토지든 이 농지나 토지가 중요하지 않고 매립을 한 것이 처음 취득한 거니까 원시취득을 봐야 돼요. 그리고 원시취득은 농지를 매립하든 토지든 공장형 건물이든 어떤 거든지 천분의 몇으로 한다? 이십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십이 번 X입니다. 자, 이십삼 번. 지방세 법령상 공동소유한 총유물, 농지를 분할로 취득하는 경우 자기 소유 지분에 대한 취득세 표준세율은 천분의 이십삼이다. 자, 오엑스. 자, 오가 되겠죠. 총유물을 분할했습니다. 공동 소유한 걸 농지를 서로 간에 총유물, 우리가 문중재산을 분할, 어, 총유물이라고 하는데 그 문중재산을 나눴을 때 분할할 때는 표준세율은 천분의 몇으로 한다? 이십삼입니다. 옳은 편이고요. 자, 스물네 번째. 사회복지사업자 법인에 따라 설립된 사회복지법인이 독지가의 기부에 의한 건물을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표준세율은 천분의 삼십오다. 오엑스. X죠. 자, 여기서 사회복지법인은 일명 무슨 사업자? 비영리 사업자입니다. 그럼 비영리 사업자가 어, 기부를 받았으니까 이 기부받은 거는 어, 순수하게 기부받았으니까 이때는 천분의 몇으로 한다? 이십팔로 해야죠. 우리가 개인간이나 영리 사업자가 증여나 기부받으면 천분의 삼십오가 되지만 비영리 사업자, 이 사회복지법인은 비영리 사업자에 해당하니까 이때는 천분의 몇으로 한다? 이십팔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십사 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취득세 표준세율의 백분의 오십 범위 안에서 가감할 수 있다. 뭐라고 그러죠? 탄력세율입니다. 자, 탄력세율인데 백분의 오십 범위 안에서 가감 조정한다. 오엑스. 자, 요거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지자체가 원하면 백분의 오십 범위 안에서 가감 조정할 수 있다. 무슨 세율이다? 탄력세율이다. 이렇게 변합니다. 자, 다음에 이십육 번입니다. 국가 및 외국 정부 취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부과한다. 오엑스. 자, X죠. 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과세권자고요. 그 다음에 외국 정부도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대사관, 영사관 이런 외국 정부도 취득세는 뭐한다? 부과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뭐한다? 비과세한다. 이렇게 나오죠. 과세하지 않는다. 그래야지 과세한다. 이 말이 틀린 겁니다. X. 자, 다음 이십칠 번. 대한민국 정부기관의 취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외국 정부의 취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부과한다. 오엑스. 자, O입니다. 자, 이게 외국 정부는 일방주의가 아니라 상호주의라고 하죠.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기관에 외국 정부가 세금을 과세하면 우리도 당연히 외국 정부에다 어떻게 한다? 과세해야죠. 그래서 부과한다. O입니다. 자, 다음 이십팔 번. 국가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 조합에 귀속 또는 기부채납을 조건으로 취득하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오엑스. 자, O입니다. 자, 부과하지 않는다. 비과세하는데 국가나 지자체에다가 귀속이라든지 어, 부동산을 기부채납하겠습니다. 조언이라 했으니까 요 귀속 또는 기부채납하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겠다. 비과세해준다. 그래서 이것도 비과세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십팔 번 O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구 번입니다. 임시흥행장, 공사현장 사무소 등 임시건축물 취득에 대해서는 그 존속기간과 관계없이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오엑스, X죠. 자, 존속기간에 관계없이 이게 틀렸는데 몇 년을 초과하면 안 돼요. 일 년을 초과하지 않아야 돼요. 아무리 임시용 건물이라도 일 년을 초과하면 과세가 되기 때문에 임시용 건물 자체가 일 년을 초과하지 않는 조건으로 비과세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임시흥행장 그러면 모델하우스, 서커스 공연장, 박람회장이라든지 공사현장 사무소 이런 임시용 건물은 일 년을 초과하지 않을 거, 일 년을 초과하면 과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존속기간에 관계없이 이 문장이 틀린 표현이었고요. 자, 다음 삼십 번 질문. 주택법에 따른 공동주택 개수, 대수선은 제외. 자, 대수선은 제외다. 자, 이게 함정이죠. 제외. 인한 취득 중 개소로 인한 취득 당시 주택의 시가편액이 구억 원 이하인 주택과 관련된 개소로 인한 취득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오엑스. 자, 오가 되겠죠. 자, 개소는 원래 두 가지인데요. 대수선 플러스 시설물 설치예요. 그러면 공동주택이라는 아파트죠. 대표적으로 아파트라는 공동주택에 시설물 설치하는 거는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이때 대대적으로 수선하는 대수선은 포함한다, 제외한다. 제외라고 나와야 돼요. 이거를 포함한다 그러면 틀립니다. 이십삼 회 때는 포함 그래서 한번 틀렸고요. 이십팔 회, 삼십 회 때는 제외 그래서 두 가지가 옳은 편이었기 때문에 포함 여부에 따라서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니까 요거를 좀 주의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십일 번 지문. 취득세 징수는 보통 징수 방법으로 한다. 오, X. 자, X죠. 자, 취득세는 신고가, 신고하고 납부하는 조세지 과세권자가 결정해서 고지하는 게 아니죠. 원칙은 신고 납부하되 신고 납부를 아니한 자는 가산세를 포함해서 가산세라는 거를 반영해서 포함해서 보통 징수한다. 예외가 보통 징수인데 원칙은 신고 납부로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취득세는 어, 징수는 신고 납부 방법으로 한다. 이거로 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일 번은 X가 됩니다. 자, 삼십이 번. 상속으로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한 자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산출한 세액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한다. 오엑스. X죠. 워낙 이 문장은 어, 기출문제 많이 연구, 어, 우리가 풀어볼 때 많이 강조하죠. 상속 개시일로부터 그러면 안 되죠. 상속 개시일에 속하는 달이 언제? 말일이에요. 말일. 말일부터 몇 개월? 육 개월입니다. 다른 건 육십 일이죠. 유상으로 취득하든 원칙 취득은 다 육십 일이고요. 상속만 육 개월, 그리고 증여, 부담부증여 포함해서 삼 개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이 말도 틀렸고 상속 개시일로부터 이게 최근에 두 번 다 틀렸는데 삼십 일에 삼십삼 회 때 계속 이 말을 틀리게 냈어요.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십 일 다 틀린 말이고요. 상속 개시일에 속하는 달이 말일이라는 것부터 육 개월 이내 신고하고 납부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속을 은근히 잘 틀리게 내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삼십이 번은 X였습니다. 자, 삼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신고 납부 기한 이내, 육십 일 이내 재산권과 그 밖의 권리를 취득 이전에 관한 사항을 공부에 등기하거나 등록, 등재 포함하는 경우 등기 또는 등록 신청서를 등기 등록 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한다. 오엑스. 오죠. 자, 본인이 원래 신고 기한, 신고 납부 이내라도요, 본인이 등기 등록을 빨리 원하면은 그때는 세금도 빨리 내기 때문에 등기 등록 관서, 등기소나 등록관청에 서류를 뭐 하는 날까지? 접수하는 날까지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지만 어, 나중에 등기가 이루어져요. 자, 삼십삼 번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한 후에 과세 물건이 중과세율이 적용 대상이 되었을 때는 중과세율을 적용하여 산출한 세액에서 이미 납부한 세, 가로 열고 가산세 포함 공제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신고 납부해야 한다. 오엑스.
X죠. 자, 이것도 워낙 잘 틀리게 되는데 가산세 포함 그럼 안 되죠. 가산세 뭐 한다? 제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삼 년 연속 삼십 일, 삼십이, 삼십삼 회 때 가산세 포함 그래서 세 번 다 틀렸어요. 그리고 이십칠 회 때도 가산세 포함. 이 지문은 나올 때마다 이게 함정이에요. 가산세 포함 이걸 갖고 계속해서 총 다섯 번 출제했는데 다섯 번 다 틀리게 냈습니다. 그전에도 이십칠 회 이전에도 출제했는데 어쨌든 이게 다섯 번 나온 중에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꼭 주의할 점은 가산세는 제외하고 가산세는 귀책사유니까 공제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산세를 제외한 기납부세액만 공제해주겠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사 번에 워낙 잘 틀리게 나오니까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 삼십오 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취득세 납세 의무가 있는 법인이, 자, 법인입니다. 장부 등의 작성과 작성을 해야 되고 보존, 그 장부를 보존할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할 경우 산출된 세액 또는 부족세액의 백분의 십에 상당하는 금액을 징수할 세액에 가산한다. 오엑스. 자, 옵니다. 자, 이때 백분의 몇이라고 해야 돼요? 십이라고 해야 돼요. 이 숫자 잘 기억해야 돼요. 삼십삼 회 때는 백분의 이십 그래 틀렸고요. 이십사 회 때도 백분의 이십 틀렸고 이십오 회 때만 한 번 맞았기 때문에 이 숫자 갖고 맞게도 내고 틀리게도 내니까 말장난 아니니까 이 숫자 잘 보셔야 됩니다. 법인이 장부 작성 안 하고 기장하지 않고 보존하지 않으면 그때는 백분의 십에 대한 불이익 주겠다. 기장 불성실 가산세가 십 퍼센트 붙는다. 이러고 보셔야 돼요. 자, 삼십육 번입니다. 납세의무자가 취득세 과세 물건을 사실상 취득한 후 취득했습니다. 취득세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이게 중요하죠. 매각하는 경우에는 산출세액의 백분의 오십을 가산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보통징수 방법으로 징수한다. 오엑스. 자, X네요. 자, 우리 중가산세 제도인데 백분의 오십 그러면 안 되고 백분의 몇으로 해야 돼요? 팔십에 팔십, 팔십 퍼센트 중가산세, 일명 중가산세를 부과하는데 미등기 전매 같은 걸 방지하기 위해서 취득한 자가 취득한 물건을 신고도 안 하고 처음부터 매각했다는 거는 세금 낼 의도가 없다는 걸 볼 수 있죠. 이러면 아, 밝혀지면은 이때는 일반 가산세가 아니라 중가산세 백분의 팔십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삼십육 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납세의무자가 토지 지목을 사실상 변경한 후 산출세액에 대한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그 토지를 매각하는 경우 산출세액의 백분의 팔십을 가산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징수한다. 오엑스. 자, X입니다. 자, 이게 토지 지목 변경이에요. 자, 토지 지목 변경은 사실상 변경하고 산출세액에 대해서 신고 없이 매각하더라도요. 어, 이거는 중가산세를 적용하지 않아요. 이 토지 지목 변경 한마디로 무슨 취득? 의제 취득. 의제 취득은 요게 사실상 취득한 게 아니라 취득으로 간주하니까 비록 신고 없이 매각하더라도 백분의 팔십에 해당하는 중가산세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에 나와 있지. 중가산세 백분의 팔십을 적용한다. 이 말이 틀린 겁니다. 자, 그래서 삼십일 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팔 번 질문.
국가가 취득세 과세 물건을 매각하면 매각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지방자치단체 장에게 신고해야 한다. 오엑스. 자, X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매각일로부터 며칠? 삼십 일이에요. 삼십 일 이내에 통보하는 거고요. 신고하는 거지 육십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보통 우리가 취득세는 육십 일 이내 신고 납부, 육십 일이라는 말을 자주 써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육십 일에 많이 익숙해지는데 요 매각 통보는 국가나 지자체도 본인이 갖고 있던 부동산, 뭐 국유지라든지 지방자치단체가 있는 건물 이런 것들을 매각하면 그 매각일로부터 며칠 안에 삼십 일 이내, 함정이니까 삼십 일 이내에 지자체장에게 통보해 주게 돼 있어요. 또는 신고하라 일어납니다. 그래서 육십 일이 아니라 며칠이다? 삼십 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삼십팔 번은 X. 자, 삼십구 번. 등기 등록관서의 장은 취득세가 납부되지 아니하였거나 납부 부족액을 발견할 때는 다음 달 십 일까지 납세지 관할하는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통보해야 한다. 자, 오엑스. 자, O입니다. 자, 등기소장, 등기소의 장이 등기소장이죠. 등록관청장은 어, 부족세 또는 미납부세액을 발견하면은 다음 달 며칠까지? 그렇죠. 십 일까지예요. 이, 그거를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에게 뭐 해주라? 통보해주라. 그래서 부족세액이 발견됐으니까, 어, 더 징수하라. 아니면 미납부세액이 있으니까, 어, 통지해줘서 징수하라. 이런 뜻으로 통보해주게 돼 있습니다. 자, 삼십구 번은 O가 되고요. 자, 사십 번. 토지를 취득한 자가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 자, 몇 년 이내? 일 년 이내죠. 그에 인접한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 그 취득가액이 백만 원일 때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오엑스. 자, X가 되겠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오십만 원이지 백만 원 아니죠. 우리가 면세점 제도 그러면 어, 일 년 이내에 취득하면 인접, 연접된 거를 취득하면은 합산해서 오십만 원 이하일 때는 면세점을 주고요. 오십만 원이 초과되면 과세가 되기 때문에 취득 당시 오십만 원 이하는 면세다. 근데 합쳐서 이게 뭐 일 년 이내에 취득했다고 그래서 백만 원 인정하는 게 아니라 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면세점 제도다 생각하면 돼요. 어, 이거는 뭐 최근에 삼십삼 회 때도 틀렸고요. 이십육 회 때도 백만 원 그래서 두 번 틀렸는데 꼭 기억할 거는 면세점은 얼마다? 오십만 원 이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취득세 이제 두 번째 요 이 강까지 해서 사십 번까지 해서 다 지문을 풀었고요. 어, 취득세는 이제 양이 좀 많아서 이십 문제씩 나눠서 앞에, 어, 이 강에서 배웠고요. 오늘 삼 강에서 취득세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취득세는 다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등록면허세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